두 번째 스테이지, 유비와의 만남. 이것도 제목이 겹치는데 얼마나 우려먹기를 하는 거야 이거. 응? 뭘 주려고? 야야, 준다는 건 받아야지. 돈? 카, 이렇게 마지못해 받는 척. 이거 에피소드 앞에 두 편은 없어도 되는 것 같죠? 그냥 조조전처럼 가상 모드 사실 모드 중간에 갈라지는 거, 형태로 했으면 좋았을걸. 아예 따로 나와서 에피소드 처음부터 다 똑같이 시작하면은 좀 그렇죠. 계속 궁시렁대고 있네. <laughs> 아, 너무 연의는 재탕이 많어. 관직? 어머니께서는 공무원이 최고라고 하시죠. 완전히 똑같은가? 본편이랑.
아예 속세에 관심이 없네, 서서는. 서서를 높이 평가하는데 이 친구는 한량이니까. 유비에게? 온다. 팔문 금세진. 이미 싸움을 시작했나? 조금 달라지죠? 후반부는? 원래 전투 시작하기 전에 서서 가서 어 상대 진영에 대해 설명하고 그렇게 전투에 돌입했는데. 어, 뭐야?
우리 애가 아주 화가 났는걸?
쓸 수 있는 애들이 많죠? 좋아 좋아.
수많은 군령, 주군을 위해 바치겠.
부족한 지모입니다만
이건 네가 쓰자.
이 몸 그대를 위해 바치겠소.
그리고
논쟁은 최고의 안주일세.
하나 누구 데려가지?
전투 준비 완료. 논쟁
이 몸에게
우리 애가
됐다.
대의와 효 선택하기 어려워.
가자.
유비전 이후에 이쪽 애들은 레벨이 빵빵한 것 같아요. 진영에 대해 조언해주는 부분은 없죠. 응? 둘러싸였어요. 이미 진영에 당했어. 늦은 거 아니야? 뭘 하려고?
여기!
뭐야? 저런 능력이 있었어? 비가 오는데 불에 잘 타네요. 저기 허를 찌르기 위해서. 대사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자동을 멈출까? 적 전멸. 삼 배속으로
우리 애가 아주 화가 났는걸?
빨리 잡자. 잡고 어...
이 몸에게 맡기시오.
재행동.
기업!
어디로 보내지?
되게 맛있어 보여?
안으로 돌입시킬까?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우리 편 애들도 혼란이 걸려있죠? 저거 풀어주자. 빨리 잡을 수 있게. 아, 얘를 그거 걸걸. 제 행동이 아니라 혼란을 풀어줄걸.
그대를 위해 바치겠소. 문제를 내려.
어디 보자. 약간 모자라지?
아이고, 내가 좋은 수를 발견했다네.
명령 대기 중.
들어가. 간호 장비 조언은 안 걸렸네요. 혼란에. 어서 어서. 그래도 적들 중에는 움직이는 애들이 없네. 풀어줘.
무슨 일을 맡기시겠소?
백호! 됐어. 이제 우리 애들은 열심히 때리겠죠? 믿어보자.
울리지 않겠소.
밝힐까?
아, 데미지가 약간 부족해. 딱 저만큼 부족하네.
완료.
누굴 때릴까?
전쟁은 최고의 안주일세.
문제를 내려주시죠.
잡자. 좋아. 애들 다 움직이기 시작했죠?
일단 후퇴합니다.
적들은 혼란이니까 금방 잡을 수 있을 거야. 어서 어서. 어? 이제 풀리기 시작했죠? 잘했어. 아, 책략 쓰니까 반격을 못하네. 아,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야?
부족한 지모입니다.
이거!
울리지 않겠소.
쟤들 맛있어 보여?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명령 대기 중.
그렇지.
이몸 그대를 위해 바치겠소.
제 행동을
아오!
이명한테 줘서 들어가자.
야생의 힘을 보여주지.
또 누구 남았지?
그런데 왜 관역이 세 개야?
잘하고 있어. 어, 장비 누가 치료해줘야겠는데. 풍수사 없나? 아, 저걸 막다니. 어, 됐다. 저 풍수사가 이쪽이죠? 서서랑 같이 왔던. 저쪽에도 풍수사가 있어. 저거 잡아야겠다. 가까이 있는 녀석이 없네. 간홍의 사거리가 되려나? 됐다. 위쪽도 정리가 다 됐고.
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
됐어.
논쟁은 최고의 악일세.
아, 한 칸 부족해.
밝힐까? 뭐가 좋겠니?
큰 실수.
악진 잡고. 어...
셋 중에 심부름은 제일 잘한다.
그런데 세 개로.
잡아. 어, 뭐야. 생각보다 방어력이 좋네. 얘를 잡아. 누가 안 움직였지? 아.
울리지 않겠소.
좋아, 좋은 관우. 잘한다. 치료하기 전에 죽이면 되는 거야. 아, 이런. 유비야, 그거 하나를 못 잡아서 도와줘야 돼?
돌아오지 않?
자, 그럼
야생의 힘을 보여주지.
전투 준비 완료.
아이고, 내가 좋은 수를 발견했다네.
기병이 저거 잡자.
수많은 주군을 위해 바치겠소.
지금 안 잡으면 또 치료하겠죠.
아이고, 내가 좋은 수를 발견했다네.
어서 돌아오마.
좌절감. 저 센데?
활로는 저곳입니다.
이미 대세는 기울었죠?
관역이 세 개로 보이고.
아니, 방어력 다운까지 걸려있는데 데미지가 저거밖에 안 들어간단 말이야?
대기 중.
야생의 힘을 보여주지.
됐어.
이러다가는 퇴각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맡기시겠소?
쟤들 맛있어 보여? 식사 시간이구나.
자, 마무리 지어줘. 못하나? 어, 되겠는데? 안되나? 무슨 무쌍을 찍고 있어. 그래도 장비가 막타를 때려줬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금방 끝났네. 되게 오래 한 것 같은데 육 턴밖에 안 했죠.